어떤 마음들이 일어나거나 또 반응을 할 때,
음,
그게 참 좋은 대상이구나. 이걸 통해서 내가 보는 마음, 사띠를 갖다 기를 수가 있고, 경우에 따라서 예전 같으면은 어떤 번뇌의 마음들이 일어났을 때, 또 걱정이라든지 또 어떤 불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영락없이 거기에 발목을 잡혀서 끌어당기려고 했지만은, 이제 요즘 들어서는 이거 또 봐야 될 찬스네.
음, 음, 그 인터뷰 많이 했죠. 힘이 많이 좋아졌네요.
또 이걸 통해서 내가 또 사띠를 또 증가하고 또 보는 힘을 조금씩 기르잖아.
오케이. 오,
이것들이 이게 끼워주니까 나름 이제 거기서부터 조금 이제 벗어난 것 같다.
오케이.
좀 감사함도 일어나고, 그 힘든 일을 하면서도 부딪히는 그런 것들, 이것도 다 대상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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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걸 통해서 내가 또 사띠를 증가하면 되잖아. 알아차리는 힘. 또 보는 힘을 증가할 수 있잖아. 이렇게 많이 되뇌어지면서 일을 하면서도 그렇게 놓치고 알아차리고 알아차리고 놓치고 다시 또 알아차리고 계속 이렇게 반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 음. 앞으로 그 보는 힘을 더 증장시키려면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어느 때까지 해야 되냐면, 예를 들면 지금 정성님이 그 일을 하잖아요. 가이드 일을 할 때 그 옆에 어떤 아주 고약한 사람이 정성님 보고 야 삿대질 하면서 라고 할 때 바로 반응하는지, 아니면 좀 인내를 가지고 좀 참는 것이 있는지, 속에서 얼마만큼 보글보글 하는 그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것도 좀 잘 봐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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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게 참 좋은 대상거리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일단 제 어떤 한계치만큼은 <laughs> 그렇게 부글부글 거리더라도, 아, 이게 또 올라오네.
그러면서 지혜를 써줘야 돼요.
네,
내가 지금 바로 응대를 해야 될 건가, 참으면서 이 부글부글 올라오는 마음을 볼 것인가, 가라앉히려고는 하지 말고 보면 돼요.
네, 네, 네,
볼 것인가, 어떤 지혜를 써줄까, 사사나 스님이 뭐라고 했지? 그 다음에 떼전에서의 법문에서는 뭐라고 했지?
네,
그런 걸 써먹어야 돼요. 바로 응대하면 어떻게 되겠지? 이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네,
바로 응대하면은 이제 이거겠죠? <laughs> 그러니까
네,
그런 것들이 일어나기 전에 이 지혜는 막아낸단 말이에요.
음,
그 불이 막 활활 타는 걸 타기 전에 성냥불에서 끌 수가 있어요.
예. 아, 예. 그런데 이제 그렇게 많이 써주고 있습니다.
네.
특히 스님이 요새 동영상 법문이라든지 이런 거를 일을 하면서도 수시로 보고 또 사띠하면서 일하면서 예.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럼요. 그러니까 성냥불 하나, 성냥불일 때 탁 끌 수 있는 데까지 가는가. 그런 힘을 길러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보는 힘을. 이게 지금 일어난 대로 자꾸 보라고요. 일단은 뭐든지 지금 정성님 하는 일이 그런 일이기 때문에 그런 고약한 사람들한테 안 좋은 소리, 상처받는 소리 들어더라도 이건 의도적이라도 참는 연습도 좀 해야 돼요.
네.
참고, 잠깐 참고 지혜를 써주는 거예요. 내가 바로 응대를 할 것인가. 응대하면 어떻게 되지? 너 죽고 나 죽는 거다.
아, 예.
지금 현재는 내가 지는 것 같지만 지는 게 아니거든.
아, 예.
진다고 생각하는 나가 그래요. 나는 언제나 그러거든요. 지혜는 아니거든요. 지혜는 하지 말라고 그러거든요.
음,
참아라. 참는 자가 이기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 소리를 들으라고요.
예. 예, 스님. 근데 이제 제가 전에 하던 일을 안 한 지가 벌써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3년이 다 돼가고요. <laughs> 지금 이제 다른 일을 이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일 할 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네.
우리가 사람 사는 데는 상대적이잖아요.
네.
늘 사람과 관계란 말이에요. 사람과의 관계가 참 힘들지만 거기서 진짜 배우는 게 너무 많아요.
아, 아, 예.
사띠는 그거를 관계를 자꾸 배우게 하지 내치게 하는 일은 아니에요.
네.
어저께도 물론 큰 사회께서 하신 말씀인데 큰 재난을 당해야 큰 보상을 얻는다.
음.
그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게 다 뭐예요? 눈탱이 밤탱이도 그게 다 보는 힘을 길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 어떤 것도 반응하지, 아까 반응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줄어든다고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진짜 반응하지 않는 것이 뭔가.
네. 아,
지금은 좀 사띠가 좀 좋아지고 뭔가 좀 되는 듯 해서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그런지, 아니, 전에 없던 그 번뇌가 <laughs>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거는 그걸 믿으면 안 돼요. 그것은 지금 더 길러내려고 하는 신호로 생각을 해야 돼.
아, 예, 그런데,
아, 이렇게 하니까 이게 되는구나. 이렇게 하니까 반응이 좀 줄어들고 이렇게 사띠를 잘 두고 하니까 힘을 길러내니까 이렇게 되는구나로 알아야지, 그게 다라고 하면 큰일 난단 말이에요.
아, 아, 음,
정말로 반응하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 무반응이라고 있거든요.
예.
그 다음에 무심이라고 있거든요. 무심이 뭔가? 무심이라고 해서 그 힘이 없다는, 마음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지혜를 말하거든요. 지혜의 힘이 강하면 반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를 목표로 삼고 수행을 꾸준히 해주면 좋아요.
네.
그게 돼요. <laughs> 쌤은 큰 사님께서는 하면 된다고 그랬거든요.
예.
됩니다. 예, 부처님께서도 와서 보라. 그 말이 그 말이거든요. 와서 해봐라 그러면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laughs> 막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스님.
<laughs>
또 좀 이렇게 제가 요새는 날씨도 좀 선선하고 이래서 그런지 예전에 이렇게 움직이던 그런 습이 있어서 막 돌아다니고 이 뭐 요새 이제 그 일을 하면서도 새벽에 이제 4시 반에 일어나서 11시까지 거의 뭐 버스 안에서만 이렇게 있는데 어쩔 때는 막 너무 막 그런 게 답답하고 이래서 예전에 그 움직였던 <laughs> 그런 습이 있어서 운전을 하면서도 마음은 막 히말라야를 막 넘어가고 인도의 막 라닥 지방을 혼자서 막 여행을 하는 그런 막 판시가 보일 정도로 <laughs> 마음이 막 목 밑에까지 막 이렇게 꽉 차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제가 스님이 그 법문 중에서 달리는 말 그 법문을 갖다가 자주 듣거든요.
그래요.
말의 그 습성 자체가 뛰어야지만 살고 가만히 내버려두면 죽는다. 그 업식의 그 작용 때문에 그걸 보고 아, 나도 똑같이 말이랑 똑같구나라고 <laughs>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때 한번 보세요. 마음이 라닥을 가고, 마음이 막 저기 인도를 가고, 막 바간을 가고 할 때 한번 보라고.
네.
그때 아마 사띠가 있던가요?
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봐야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마음이 빠져나갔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반드시 마음이 빠져나가면은 끌어가는 것이 있어요. 번뇌가 끌어가기 때문에 사띠를 못 두는 거예요. 지금은 사띠 두는 것이 지금 관건이거든요.
아, 예, 스님.
사띠 두는 것이 아주 가장, 가장 우선인데, 마음이 빠져나가 버리면은 하나도 끌려다니기 때문에 사띠를 못 두는 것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아, 그런 거,
아우, 좋죠. 라닥 가면 얼마나 좋아요. 마음이라도.
예.
<laughs> 근데 인도에서 크게 시달리다가 우리가 네팔이나 뭐 그런 라닥 이런 데 가면은 막 말하자면 그 티베트 불교 그런 데 가면은 아주 평온하거든요.
네. 네.
사람들이 온순하니까.
네.
그런 것처럼 그러는데, 그 생각이라도 그 그게 생각이 말하자면 마음이 그렇게 떠돌아다니면은 일단은 좋은 쪽으로 환상적으로 막 떠돌아다니니까 시달림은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아주 더 고약한 거거든요. 왜? 사띠가 없기 때문에.
아, 네, 스님.
그래서 지금 그럴 때는 내가 지금 사띠가 있는가 하면 반드시 없어요.
네.
그럴 때는.
가래의 마음이 있더라. 강력하게 끌어당기는.
그때는, 그러니까 그때는 사띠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 마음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네.
그건 수행자에게는 치명적이거든요. 사띠가 없다라는 것은 치명적이에요.
음,
왜 그러냐면 사띠가 없으면 그게 모하거든요. 깨어있음이 아니거든요. 이게 눈먼 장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치명적이라서 사람들이 몰라. 거기에 몇 시간씩 자선해서 그러고 나서 이제 종치면 일어나. 그럼 뭐야? 한 시간 내내 뭐 했어? 사띠 없이 지금 눈먼 장님으로 암흑 속에 들어가 있는 거라고. 수행한다는 것은 깨어 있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모하에 덮여있지 않으려고. 그러려고 그러기 때문에 마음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면은 먼저 사띠가 있는지 없는지 또 얼른. 이제 사띠가 좋은 사람들은 그때 경희스님 얘기한 것처럼 뒤통수를 탁 때린다고.
음,
정신 차려! 이렇게. 그래갖고 깜짝 놀라갖고, 아이고, 지금 내가 지금, 뜬구름 속에 지금 헤매고 있었구나. 사띠가 좋으면 가네들이 와서 때려줘요. 그 사띠가 그랬어요. 얼마나 좋냐고요, 수행이. 근데 그것도 쭉 해서 좀 수행 좀 열심히 하고 가속도가 나고 뭔가 하고 하는 사람들의 그 보상을 주지, 대가를 주지, 아무나 주는 건 아니요. 그냥은 없어. 한 만큼이야. 한 만큼 할 사람이 딴 데 허튼 짓 하면 그게 딱 때려준단 말이에요. <laughs> 응? 앞으로 더 한 번씩 하면 더 정진해 나갈 사람이 가만히 있거든. 나태하고, 그거 심 몇 가지 흘려가면서 막 그걸 막 감상하고 있단 말이야. 응? 그때 와서 딱 때려준단 말이야. 지금 뭐 하고 있어? 응?
거기서 또 이끌어준단 말이에요. 그게 법이 이끌어주는 거예요. 사띠가 법이라고 그랬잖아. 그 사띠가 이제 지혜가 묻어있는 사띠겠죠? 그때 사띠는? 그게 일깨워주니까. 그게 아무나 그러겠어요? 응? 아무나 나쁜 짓 하고 일삼는 사람한테 그거 갖다 주겠어? 가와서 쳐주겠냐고. 도둑질 더 많이 해 하고 쳐주겠냐고. 응? 나쁜 짓 더 해 라고 쳐주겠냐고, 그게. 수행할 사람들한테는 그게 다 갖다 준단 말이에요. 준비된 학생은 학생에게 이제 스승이 온다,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는 사람에게 줘요. 이거 하면 돼요. <laughs>
아, 네, 스님.
이렇게 계속해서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아, 네.
자꾸 일어나면 일어난 대로 자꾸 보고 또 보고, 눈탱이 밤탱이 맞더라도 보고 또 보고. 아, 속상하거나 상처받지 않는 사람이 어딨어. 이 지구상에. 사람이라면 다 상처받고 속상한 것들 다 경험을 하지. 근데 그것도 다 내 마음이라고 생각하면 또 감탕이 돼요. 상대가 그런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둡기 때문에라고 하면은 좀 가만히 되잖아. 근데 사람들은 모든 사람은 상대 탓만 하거든. 부메랑을 던졌을 때 부메랑이 다시 자기 뒤통수를 때리잖아. 자기가 짓고 자기가 봐도 상대는 없어요. 속상하더라도 내가 짓고 내가 받는 거고, 기뻐도 내가 짓고 내가 받는 거고, 다 그래요. 상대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이런 법문을 또 해줘야 되고, 또 알아들어야 돼. 아셨죠?
아, 네, 스님.
그러니까 사띠를 아주 소중히 생각하고 그 사띠의 가치를 생각하고 수행을 쭉 이어서 나가면 돼요.
감사합니다.